자, 아이엠비디엑스의 주가가 오늘 13% 정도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간만에 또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저는 아이엠비디엑스가 정말로 기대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라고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흐름을 보일지 이 주가 전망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왜냐? 저희 채널은 항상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부터 잡아가는 채널이고, 지금 아이엠비디엑스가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으로 봤을 때 분명히 여기 구간도 충분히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을 예측을 해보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아이엠비디엑스가 하고 있는 액체 생검 기술의 앞으로의 시장 규모를 보면은 2029년에는 192억 달러 정도까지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192억 달러라고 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뭐 30조 규모가 되는 시장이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큰 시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액체 한 방울로 16개의 암종을 30만원대로 검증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어마어마한 가능성이 있는 거고, 결국에 이 암시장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조기 진단인데 이로 인해서 발생하고 있는 파생되고 있는 사업군이 굉장히 많아요. 뭐 그거 관련된 AI 조기 진단 관련된 기술들도 있고, 지금처럼 액체 생검이라던가 이 cancer finder 시장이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니즈가 어마어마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액체 생검이 그것도 상당히 저렴한 비용으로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 이 미국의 비슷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시가총액만 보더라도 뭐 조단위로 가고 있는데, 뭐 우리나라니까 뭐 조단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만큼의 성장 가능성은 있는 기업이다, 기술력은 갖춘 기업이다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이 바닥이라고 보고 있는 이유, 자, 상장 이후의 움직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장 때만 하더라도 4만원까지 찍었던 종목이 지금은 만원대에 있습니다. 이 상장 때 초기 상장 빔이라고 해서 주가가 크게 치고 올라갔었는데 그 이후로 이 보호에서 물량들이 풀리고 그때 뭐 기술적 반등도 한번 나왔었지만 결국에는 지금은 세력들이 바닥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기간이고, 이런 기간에 물량을 모아갔을 그 결과가 당연히 어마어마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단계적으로 성장을 이루어낼 것인데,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포인트, 지금 뭐 앞으로 기술력을 좋아 뭐 크게 간다라고 하는데 도대체 언제쯤 가는 거야? 그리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것인가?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분명히 우리가 타점을 여러 번 줄 텐데 그 타점을 어떻게 잡아갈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장대 양봉을 만들어 주긴 했는데 기존에도 한 번씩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긴 했는데 이게 이어가지 못하고 멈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확실하게 매수세가 들어와줬다라고 하려면은 이 13,000원 이상을 뚫는 장대 양봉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윗꼬리 남기고 삐죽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양봉으로 끝나는 이런 게 만들어져야지 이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거고, 그렇게 올라가면은 최소 여러분들이 2배 가까운 수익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가는 게 중요하다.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와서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준다. 이때는 이 돌파 매매라고 해서 이렇게 기존의 저항선을 뚫고 올라갈 때 이런 타점을 잡아가는 방식이 있고, 그게 아니다, 여기서 약간 밀린다, 또 매수세가 안 들어오고 이때처럼 지지부진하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10,000원 밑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술적인 것들이 결합이 돼야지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고, 이 목표가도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건데, 결국에 핵심적인 것은 우리가 이 타점을 잡아가는 거고, 세력들의 매집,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 여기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다, 이게 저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여기서부터 바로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잡아왔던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어마어마한 성장을 보여줬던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바닥에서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항상 이런 종목들은 급등을 하기 전에 재료는 이미 나와 있는데 확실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그리고 이 구간이 끝나고 본격적인 계약 소식이 나오면은 주가가 한 차례 올랐다가 조정을 거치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내는 이런 패턴으로 가는 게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재료를 알고 있어도, 이 정보를 알고 있어도 이런 거에 대한 확신을 하지 못하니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도 헷갈린단 말이에요. 특히나 이런 종목들, 기껏 매수하고 수익 보고 나왔는데 더 크게 올라가는 것을 보고 진짜 내가 괜히 팔았다, 진짜 내 손가락 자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중요한 것은 이런 종목들은 이미 이 재료 분석부터 확실하게 들어가고, 그리고 이렇게 조정 구간에서도 세력들의 움직임을 명확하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은 항상 한 차례 매집을 하고 상승을 만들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조정 구간에서 추가 매집이 들어왔을 때 그때 비로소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고 결국에는 이렇게 10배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여러분들한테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누누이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세력들의 움직임은 결국에 돈의 흐름, 그러니까 차트의 흐름은 조금씩 변할 수 있겠지만 돈의 흐름은 속일 수 없다. 얘네들이 돈이 들어오는 이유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는 신호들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네들이 과연 노리는 게 무엇일까, 그 재료를 명확하게 분석을 하고 얘네들이 점점 시급하게 들어오는 그런 시점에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이렇게 올릭스 같은 종목을 제가 2월 5일에 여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갈 거다 라고 8,850원에 있을 때부터 먼저 말씀을 드렸었고, 여기서부터 급등이 나오면 최소 4만원까지는 올라갈 거다라고 미리부터 언급을 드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갈 수 있게 먼저 말씀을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조정을 거치는 구간 4월 18일에 아직 급등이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이 10만원까지는 올라갈 거다라고 분명히 언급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한 차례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조정을 거치는 구간에서도 이 종목이 앞으로 10만원까지는 올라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고 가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오게 됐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야말로 타점만 잘 잡아가고, 그리고 조정을 거치는 구간에서도 우리가 두 가지 전략을 할 수 있어요. 한 차례 차익 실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추가 매수를 하는 방법, 그리고 아니면 계속 이 종목을 저점에서 매수한 다음에 들고 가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지겨워서 아 이거 더 못 올라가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 때문에 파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중간중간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다만 제가 매일같이 영상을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적어도 이때 못 잡으신 분들은 이때라도 잡을 수 있게 매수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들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이런 수익들을 명확하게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저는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은 많은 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으로 말씀을 드려도 이걸 잘 못 따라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 한 가지 예시가, 자, 제가 분명히 이 에코프로 같은 종목은 10월 13일에 5만원 이하로 매수해라, 그리고 매도가는 10만원 이상으로 잡아도 괜찮다, 저점 구간이니까 우리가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여기까지 노려볼 만하다라고 이렇게 문자로 안내를 해드렸는데, 자, 발신번호 보시면은 제 번호와 동일하죠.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수익 인증이라고 보내주신 내용을 봤는데, 자, 매수가가 51,900원이고 매도가가 74,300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시점보다 그 뒤에 들어간 다음에 그거보다 좀 더 빠르게 매도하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00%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을 고작 42.91%밖에 못 챙겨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왕 제 매매 따라오기로 한 거 임의로 판단하시기보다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타점을 한번 따라와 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매매하는 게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는 게 우리는 정보가 제한되어 있고 타점을 잡아가는 게 너무나 어렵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실전 매매에서 수익을 날 수 있는 타점을 공유드림으로써 제 구독자 수를 앞으로도 계속 늘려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워낙에 유튜버 상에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실력을 검증을 해 나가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이 얼만큼 잘 맞아 들어가는지 여러분들이 겪어보시고 아니다 싶으면은 언제든지 취소해도 좋으니까 한번 어떤 시점에서 어떤 종목이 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랫동안 이 주식판에 있으면서 지금까지 살아남았다라는 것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고, 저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주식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 간다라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인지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을 이렇게 집필해서 교보문고에 출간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연 앞으로 전문가들을 선택을 할 때 어떤 전문가와 함께해야 이 주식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자, 여기서부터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앞으로 아이엠비디엑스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못해도 저는 2만원, 22,000원 이 사이까지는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2만원에서 22,000원 사이까지만 올라오더라도 여러분들은 거의 2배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앞에 있는 매물들을 소화해내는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분명 여기서 물량들이 나올 거고, 세력들의 목표가를 봐더라도 딱 여기 지점이 적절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세력들의 목표가랑 이 매물대가 겹치는 게 결국 우연이 아니라 어느 정도 의도된 거라고 보고 있고, 우리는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을 활용을 해서 앞으로도 매매 타점을 잡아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이엠비디엑스, 나는 좀 더 궁금하다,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혼자서 타점 잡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의 번호로 IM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아이엠비디엑스 관련된 자료랑 타점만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하셔서 앞으로는 저희 채널과 제발 이렇게 잘 차려둔 밥상은 여러분들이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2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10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7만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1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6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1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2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6배가 아니라 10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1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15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